여러분, 우리는 신앙생활을 한다고 말을 합니다. 아, 그런데 신앙생활을 하는 그 근거를 어디에 두고 신앙생활을 하느냐? 내가 신앙을 가지고 무엇을 하고 무엇을 하지 말아야 된다는 그 근거가 뭐냐? 이 근거라는 말은 근본이 되는 까닭. 아, 영어로는 이제 basis라고 하는데, 아, 근본이 되는 이유, 뭐 이런 것이 뜻일 수 있습니다. 아, 세상 사람들은 신앙생활 혹은 종교의 생활에 대하여 아마도 대체적으로 이런 근거를 얘기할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자신의 의지가 중요하다. 예. 뭐 종교도 종교지만 무엇보다도 자신의 의지. 예. 그러니까 자신의 의지가 중심이 돼서 종교 생활을 하는 것이죠. 세상 사람은 그렇게 말하잖아요. 또 사회적 통념을 얘기합니다. 종교라는 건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 그래서 가끔, 아, 물론 이제 교회의 올바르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 지적받는 것은 뭐 그것은 뭐 당연한 것이지만, 그렇지 아니하고, 아, 종교의 그 교회나, 아, 이런 기독교의 에, 그 본질적인 것에 대해서까지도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라고, 어, 비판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종교라는 것에 대하여 딱 틀을 정해놨어요. 이것은 이래야지 종교 아니냐. 그것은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종교죠. 그들이 말하는 신앙이죠. 자신의 지식을 가지고 신앙생활이나 뭐 종교생활을 하죠. 예. 지식을 다시가 아, 자기가 아는 범위 안에서 하려고 하는 거죠. 예. 그것을 넘어서려고 하지 않습니다. 이성이죠. 이성에 맞지 않으면 난 아무리 뭘 요구해도 안 한다. 이것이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종교생활이라고 할 수 있겠죠. 또 도덕과 윤리. 종교는 도덕적이어야 된다. 종교는 윤리적이어야 된다. 여러분, 이 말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린 것입니다. 예. 물론 종교가 도덕과 윤리를 가지고 있지요. 그러나 그것만으로서 종교가 존, 존재한다면 그거는 종교가 아닌 겁니다. 진정한 종교가 아니에요. 여러분은 무엇으로, 무엇을 근거로 신앙생활을 하고 계십니까? 내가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에 대한 그 판단의 근거가 뭐냐는 겁니다. 무엇이어야 할까요? 여러분은 또 무엇인가요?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판단의 모든 근거와 신앙생활의 모든 근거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아멘. 우리가 볼 수 없는 하나님을 어떻게 우리가 볼 수 있다고 믿습니까?
하나님, 성경이 그렇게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역사 내용들을 성경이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믿을 수 있고 하나님을 보지 않았지만 본 것처럼 얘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그 놀라운 은혜들, 증거들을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우리는 이천 년 전의 사람도 아닌데. 근데 성경이 수많은 예수 믿는 사람들의 모습들을 그렇게 기록해 놓고 있기 때문에 우리 또한 그것을 믿고 그렇게 되리라고 확신하는 것입니다. 성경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모든 것을 믿고 확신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말씀에 근거하지 않은 어떤 주장이나 또 어떤 그 뭐, 뭐를 자기를 시도하려고 하는 것은 다 허상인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우리의 믿음 생활은 반드시 말씀에 기초해야 합니다. 말씀에 바탕을 두어야 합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드리는 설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설교라는 게 목사의 의도된 그런 말이라면 여러분은 따를 이유가 뭐 있습니까? 제가 여러분에게 뭘 의도하고 여러분에게 어떤 설교를 한다면 여러분 그걸 따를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제가 연설가도 아니고 뭐 정치가도 아니고요. 제가 이렇게 하라고 뭐 저렇게 하라고 뭘 의도해서 이렇게 얘기한들 아무 의미 없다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 요구하는 것을 목사 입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이야기된다면, 설교된다면 여러분은 그것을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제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예? 성경의 근거가 된다면. 그래서 저는 가능한 한 저도 이제 그 티비에서 설교하는 목사님들을 많이 이렇게 좀, 좀 참고하려고 제가 봐요. 설교하는 거 오늘 아침에도 몇 분 목사님이 이렇게 하는 것을 봤는데, 음, 뭐, 뭐 설교들 다 잘하시는 분들이니까 텔레비에 나오겠죠. 근데 제 생각에는 늘 그런 생각이 있어요. 아무리 논리적으로 정확하게 뭔가를 아주 어, 뭐 세밀하게 이야기를 해줘도 가장 좋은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에게 보여주고 확인시켜주고 그것을 전하는 것 외에 더 뭐가 있겠는가, 그런 생각을 저는 개인적인 그런, 어, 어떤 그 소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말씀을 좀 많이 인용하는 편이에요. 예. 교회에서 어떤 헌신하는 일 같은 경우에는 좀 게을리할 수도 있습니다. 시간이 안 맞아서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건 어떤 면에서 자유의지에 속한다고 할 수 있어요. 아니, 나는 오늘 못해. 뭐 헌신하는 일에 좀 그렇게 할 수도, 뭐 다 열심히 해야 되지만 그러지 못할 경우도 있지요. 그건 자유의지에 관계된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이 절대적으로 요구하는 명령에 대해서는요, 여러분이 반드시 따르는 것이 그게 성도요, 그게 하나님의 백성의 도리인 것입니다. 그는 뭐 주기철 목사님이 일제시대 때 왜 신사참배를 그렇게 반대했습니까? 어떤 교회들에게는요, 그거는 아예 그냥 국가의 행사니까 그거는 해도 된다라고 생각, 얘기하면서 그렇게 한 교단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주기철 아닙니다. 이거는 우상을 섬기는 일입니다. 우리는 절대적으로 하나님 외에 고개를 숙일 수 없습니다. 일제의 신들에 대해서 우리가 거기에 고개를 숙이고 그걸 경배할 이유가 없습니다 하고 끝까지 반대하다가 결국 순종하게, 아, 저, 순교하게 된 것입니다. 왜, 왜 그랬어요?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니까요. 다윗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적인 권위를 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내가 어떤 생각에 있든지 난 그거 내려놓는다. 그리고 그 앞에 고개를 숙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대로 행했던 사람이 바로 다윗이었고, 오늘 이 시편 이 십구 편에 이 다윗은 말씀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아주 세밀하게, 또 우리에게 어떤 능력을 주는지를 세밀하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도 이런 놀라운 귀한 능력들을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이 고백한 하나님의 능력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말씀은 우리의 영혼을 소성시킨다. 소생시킨다, 소성시킨다, 뭐, 어, 다 같은 말입니다. 칠 절 상반절에요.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기서 여호와의 율법, 그 이후에 되는 여호와의 증거, 여호와의 교훈, 여호와의 계명, 이것은 모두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요, 우리의 영혼을 살리는 능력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빵을 먹으면 우리의 육신이 건강함으로 살아갈 수 있죠. 그런데 말씀은 우리의 영의 양식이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먹어야 돼요. 여러분, 먹어야 우리가 힘을 얻어서, 예? 예? 좀 고기도 좀 드세요. 너무 채소만 쑥과 상추만 드시지 마시고요. 고기도 좀 드셔야 돼요. 예? 그래야 그게 열량이 내 안에 생기고 그게 에너지가 돼서 활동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예?
말씀은 우리의 영을 살리는 영혼의 양식과 같은 것입니다. 예? 그 너무 어 그냥 육신의 것들은 많이 먹어서 내가 뭐 그냥 뭐 살도 찐다고 걱정하고 그러는데요. 예? 그거에 비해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먹으려는 의지가 얼마나 있느냐? 얼마나 있어요? 에스겔은 이렇게 외칩니다. 에스겔 십팔 장 삼십일 절 시작! 너희는 범한 모든 죄악을 버리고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할지어다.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어찌 죽고자 하느냐? 죽지 않으려면 이 말씀을 들어라. 그리고 에스겔은 그 골짜기에 있는 뼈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니까 그 백골들이 뼈다귀 뭐 막 각종 뼈다귀들이 서로 붙으면서 그게 살아있는 사람이 군대가 되더라는 겁니다. 아무 능력도 없고 힘도 없고 죽은 것만이 말라비틀어진 그 뼈다귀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니까 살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으면 우리의 심령이 살아나는 거예요. 살아나는 거예요. 그것을 기대하세요. 기대하세요. 하, 그래서 내 심령을 왜 이렇게 컬컬해? 답은 하나요. 말씀이 없어서. 말씀이 없어서. 두 번째는 뭐예요? 말씀은 우리에게 뭘 줘요? 지혜를 주는 거예요. 지혜를 준다. 칠 절 하반절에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말씀은 우리의 우둔함을 깨우쳐주는 귀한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를 지혜로운 길로 인도해 줍니다. 여러분, 사람의 이 세상의 지식이 더 많겠습니까? 하나님의 지식이 더 많겠습니까? 이 세상의 사람들의 지혜가 더 많겠습니까? 하나님의 지혜가 더 많겠습니까? 당연한 거죠. 하나님의 지식과 지혜는 무궁무진합니다. 그래서 그분의 입을 통해서 들려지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들을 지혜롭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열심히 가까이 하고 그 안에 내 안을 채우십시오. 그러면 어느 순간인가요? 지혜가 번뜩번뜩 뛰어올라요. 그렇지. 그래. 이거를 해보자. 올해는 깨를 심어보자. 올해는 염소를, 아유, 이제 하도 얘기해서 이제 저도 이제 더 이상 할 말이 없어요. 근데 지난 수요일 날 얘기했는데 저도 이제 미천 다 떨어졌어요. 이제 더 이상 할, 뭐, 그 지혜가 안 오는가 봐요. 번뜩번뜩. 예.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그 말씀이 우리를 지혜롭게 할 뿐 아니라 우둔한 우리의 심령을 하나님께서 바꿔주셔서 지혜롭게 하신다. 할렐루야. 예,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시작. 오로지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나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라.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할렐루야. 어거스틴, 중세 어거스틴이 있었습니다. 그는 어디에 지혜가 있을까? 어디에 진리가 있을까? 젊은 시절에 헤매고 다닙니다. 마니교라고 하는 그 교단에도 들어가 보고 뭐 학문도 많이 배우고 뭐 이것저것 막 그럴수록 자기의 몸은 지치고 자기의 영혼은 파괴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성경을 우연히 폈습니다. 거기에 로마서 말씀이 있는 거예요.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어둠의 일을 버리고, 그가 깨어지고 그 위대한 중세의 신학자요 철학자요 우리 신학을 아주 은총론이라고 하는 위대한 그 신학론을 만들어낸 사람이 어거스틴, 아우구스티누스라고 하는 어거스틴인 것입니다. 예. 여러분 어거스틴 참회록이라는 내용들을 이 책에 있는데 그걸 한번 이제 읽어보십시오. 다른 곳에서는 찾을 수 없었는데 하나님 말씀 안에서 진리를 찾고 지혜를 찾은 것입니다. 왜 이렇게 놀라운 지혜와 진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는데 뭐 다른 곳에서 뭘 찾으려고 하세요? 말씀 안에 있습니다. 어린아이들에게 성경을 많이 읽히십시오. 예? 아이들에게 많이 읽으세요. 할렐루야! 말씀 안에는 지혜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뭘까요? 말씀은 마음을 기쁘게 한다. 팔 절 상반절에 보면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기쁨. 말씀을 읽으면, 말씀을 내 안에 내가 들으면, 말씀이 내 안에 차면 기뻐요. 예? 음식 먹는 것만 기뻐요? 예? 여러분 말씀을 먹어, 먹는 것도 얼마나 기쁜지 모릅니다. 말씀을 따라 그 살아가는 그 기쁨이 얼마나 대단한지 몰라요. 예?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에 따르는 기쁨들을 주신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정직하게 사는 길을 지시해 주고요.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살 때 마음의 기쁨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다가 이제 칠십 년 만에 돌아왔어요. 돌아와서는요, 스룹바벨이라는 지도자 밑에서 성전을 재건하게 되고요, 느헤미야를 통해서 성벽을 재건하게 됩니다. 성벽, 성전과 성벽이 다 만들어진 이후에 더 이상 우리가 뭐를 해야 될까? 그러고 있을 때 느헤미야 팔 장 구 절에서 십 절입니다. 읽어보세요. 시작. 느헤미야와 제사장 학사 겸 에스라와 백성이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느헤미야가 옆에 서 있고 학사인 제사장이고 학사인, 그러니까 율법학자예요. 쉽게 말해서 에스라가 많은 백성들에게 그 말씀을 읽어줍니다. 그랬더니 그 백성들이 그 말씀을 듣고 통곡을 해요. 울어요. 아니, 말씀을 들으면 기쁘다며 왜 울어요? 말씀은 기쁨이랬잖아요. 근데 왜 울어요? 십 절 시작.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의 힘이니라. 아멘. 예, 기뻐하라고 외칩니다. 자, 그랬더니요, 느헤미야 팔 장 십이 절 시작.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그 읽어준 들려준 말을 밝게 함이니라. 여러분, 말씀을 때로는 우리의 가슴을 치며 통회 자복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결국 그 말씀은 우리 안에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더더욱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내 가슴을 치며 통곡을 하고 회개를 하고 나면요, 기쁨이 생기는 겁니다. 기쁨이 생겨요. 물론 어떤 말씀은 나를 책망하기도 하죠. 그러나 결국은 그것은 나를 살리는 말씀이기 때문에 그것은 내게 기쁨이 된다는 것이죠. 이렇게 말씀을 내 안에 내 안에 계속 쌓아두게 되면 그 말씀이 숙성이 돼요. 처음 들어본 얘기죠? 말씀이 숙성이 된다. 예. 여러분, 어떤 음식은요, 오래 두면 그냥 썩어지는, 예, 썩어, 상해서 썩어지는 것이 있는가 하면 어떤 것은 오래 두면 오래 둘수록 더 맛있는 것이 있어요. 포도주가 그럴 거고요. 우리가 잘 아는 된장이 그럴 거예요. 된장은 오래 두면 오래 두도록 더 숙성해서 더 맛있는 된장이 돼요. 그런데 어떤 음식은요, 며칠만 지나면 그냥 다 상해버려요. 예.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내 안에 채우고 채우면요, 정말 숙성이 돼서 맛있는 사람이 돼요. 할렐루야. 그런데 말씀이 들어가지 않으면요, 오래되면 오래 들어갈수록 썩어져요. 예? 신앙이 더 새로워지고 더 맛있는 신앙생활을 해야지, 더 기쁨이 넘치는 신앙생활을 해야지, 왜 하면 할수록 더 괴로운 곳이 되냐 말이에요. 이유는 하나예요. 말씀이 그 안에 가서 숙성되지 않아서 그래요. 예? 숙성이 돼야 돼요. 육성이 돼요.
기적 중에 기적은 말씀이 들어가는데도 변하지 않는 건 참 기적 중에 기적입니다. 수십 년을 가르쳐도 여전히 똑같아요. 아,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요, 한 번 말씀을 들어도, 몇 번 말씀을 들어도, 일 년을 믿어도요, 그것이 내 안에 들어와서 나를 숙성시키고, 예, 살아있는 것들을 다 죽이고 정말 하나님의 그 자녀로 맛있는 사람이 되게 되는 거예요. 예? 예. 그렇게 해서 정말 내가 숙성된 사람으로, 예? 숙성의 반대는 성숙이에요. 반대, 그 반대가 아니라 글씨. 그러니까 성숙해지는 거예요. 성숙해지는 거예요. 숙성이 성숙해진다는 말이에요. 쉽게 말해서. 신앙적으로 성숙해지는 거예요. 근데 아직도 여전히 그냥, 예. 살아있는 거는 반드시 자라게 되어 있습니다. 자라게 돼 있어요. 어떤 씨든지 살아있는 씨는요, 나게 돼 있어요. 싹이 나고 줄기가 돋고 거기에 열매가 맺히고요. 예. 근데 말씀이 들어가지 않으면요, 맨날 그날이 그날이고 그저 그거요. 작년이 오늘 같고 올해가 내년 같고 내년이 뭐 올해 같고 다 똑, 맨날 똑같아요. 여러분은 어떤 모습을 보이실랍니까? 제가 우리 교회 오십 주년을 맞이해서 제가 여러분을 좀 뭔가 변화시키려고 애를 쓰고 그렇게 노력을 합니다. 예. 변해야 돼요. 변해야 돼. 예. 이제 나는 그 충청남도의 당진에 면천에 저 송학리에 어느 조그만 일인지 일인지 모르지만 그 조그만 동네에 사는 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좀 더 넓게 변화를 좀 가지세요. 시골의 한 노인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 하나님의 위대한 자녀라고 생각하세요. 하나, 시골의 어느 조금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그냥 한 노인이면 그것밖에는 못해요. 그러나 하나님의 위대한 자녀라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거예요. 저 이런 마인드를 좀 가지고 사세요. 예, 살려세요. 예, 그래야 변화가 일어나는 겁니다. 매일 아침에 나갔다가 저녁에 퇴근하는데요. 뭐, 목사님, 뭐, 뭐가 뭐 달라질 게 있겠어요? 그렇게 생각하면 그렇게 안 달라질 거예요. 그러나 그 안에서도 하나님이 얼마든지 변화를 주시면서 놀라운 변화된 삶을 하나님께서 주실 수 있는 것들이 열려 있어요. 찾으세요. 예, 우리 교회가 말로만 오십 주년 됐다고 하지 말고 우리의 신앙이 이런 달라진 모습으로 변화되어야 된다. 변해야 된다. 이제 그동안 가졌던 그 찌든 마음들을 벗어버리자. 왜 아직도 내 고집에 묶여서 그거를 못 버리고 있나? 버려요, 버려. 이게 말씀이 그 안에 들어가지 않아서 그래요.
이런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을 깨달은 이 다윗은 말이죠. 십 절 한번 보세요. 자, 자, 십 절 시작. 금 곧 많은 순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금, 예? 이십사 케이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순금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은 더 귀하다. 하나님의 말씀은 꿀, 그까짓 거보다 더 다른 게 하나님의 말씀이다. 할렐루야. 주의 종이 이것을 경고를 받고 하나님의 말씀으로는 때로는 우리에게 경고를 주셔요. 그렇게 살면 안 된다고 경고를 해주죠. 그리고 그것을 지키는 거예요. 그것을 지키니 뭐가 커요? 상이 크니이다. 상이 크니이다. 말씀을 마칩니다. 여러분, 이렇게 아무리 좋은 말씀이라도 그 말씀을 내 것으로 삼지 않으면 아무 소용없습니다. 여러분이 이 자리에 앉아서 뭐 제가 설교 길지도 않습니다만은 뭐, 예? 수십 분의 설교, 동안 설교를 듣는 거, 여러분이 그것을 내 것으로 삼고 그것을 통해서 변화의 능력을 경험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없습니다. 아무 소용없습니다. 저는 설교가가 아닙니다. 저는 연설가가 아닙니다. 저는 그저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에게 전해주고 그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이 새롭게 복받고 변화되고 그렇게 살기를 바라기 위하여 전하는 하나님의 종일 뿐입니다. 말씀 받아들이죠. 여러분, 어떤 방법이든지 상관은 없습니다. 여러분의 말씀은 늘 가까이 하고 그 말씀을 양식 삼으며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참된 하늘 백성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